학교 그냥 가지 말까? 학교 가기 귀찮은데. 아, 준비는 했는데 학교 가기 귀찮다. 아! 교수님한테 지금이라도 메일을 보낼까? 하기 싫어. 안녕. 결국 저는 학교에 갑니다. 가기 싫지만 에휴, 그냥 가려고요. 어차피 늦었지만 안 가는 것보단 낫죠 뭐. 안녕. 안녕. 크리스마스. 안녕. 학교예요. 여기다 그려야 돼요. 너무 크죠? 비와예요. 이렇게 헨네는 항상 비가 왔다 안 왔다 합니다. 아! 안녕. 지금 학교 갔다 와서 과제 발표를 하고 그리고 이제 과제 해야 될 것들 쓰고 있어요. 할 게 너무 많아요. 분명 지난주에 몇 개 줄었는데 해서 이번 주에 다시 생겼어. 즐거운 크리스마스를 생각해볼까? 크리스마스. 즐거운 크리스마스.
이번 주말에 크리스마스 장을 보러 갈 거예요. 보러 가서 일단 꽃이랑 그리고 트리에 장식할 거 조금이랑 그리고 이제 문 앞에 이렇게 걸어 놓을 그거랑
여기 뒤에 여기 창에다가 이렇게 뭘 위에 이렇게 다 매달았으면 좋겠는데 이거는 일단 보고 방 곳곳에다가 그냥 조그맣게 놓을 소품들.
안녕. 크리스마스 장식을 사러 갑니다.
자주 우산을 안 써요, 웬만하면. 최대한 저는 깨끗하게 씁니다. 아, 춥다. 예쁘다. 진짜 예쁘죠? 우와.
아! 드디어 왔어요. 안녕. 빨리 가서 밥 먹어야지. 에? <laughs> 머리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딴딴. 배고프니까 일단 밥이나 먹고.
맛있다.
하나씩 보여줄게요. 짠! 귀엽죠? 얘는 저 문에다가, 문, 아예 이쪽 안쪽에다 둘 거고, 얘는 얘 고민 중이에요. 얘 어디다 걸지? 여기다도 뭔가 아무것도 없어서 하고 싶은데 저기 화장실에도 하고 싶고 해서 고민 중. 그리고 트리! 예! 얘는 사실 저 위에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걸려고 했거든요. 근데 여기도 너무 휑하고 여기도 휑해서, 아 여긴 아니다. 여기가 너무 휑해서 지금 조금 고민 중이에요. 그리고 예. 뭐 어떻게 사실 그냥 예뻐서 이것저것 사왔어요. 그리고 끝났네. <laughs> 꾸며봅시다. 어때? 이 정도는 네가 좀 괜찮지 않냐? 아 그래. 나도 고맙다. 아 정말. 하여튼 우리 애들은 엄마 말을 잘 듣는다니까. 정말 뿌듯해.
어때요? 근데 여기다 다는 거? 괜찮아요? 귀엽나? 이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달아볼까? 여기? 여기? 어때? 어때요? 귀여운데? 이렇게 하면 이쪽이 안 보이는데? 얼추 맞는 것 같아. 이쪽이 좀 더 낮아야 될 것 같은데. 아, 모르겠다. 아, 뿌듯해. 저희 집을 드디어 다 꾸몄어요. 예! 이제 보여드릴게요. 갑시다. 자, 완전 깜깜하죠? 오! 비밀이야. 짠! 귀엽죠? 이제 들어오고 나갈 때 저 사슴이 저를 반겨줄 거예요. 그리고 바로 여기 옆에 벽에는 이렇게 달아놨습니다. 저 이름이 뭔지 기억이 안 나요. 머루였던가? 그래서 여기에 이제 가족들이 보낸 편지랑 남자친구가 보낸 편지 같은 거 다 매달아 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안에 초콜릿이 들어있어요. 장식으로 예뻐서 샀던 부엌엔 얘가 있고, 이렇게 저희 책상에 이거는 오늘 사온 꽃, 여기는 이제 제가 크리스마스를 기다리면서 하루에 하나씩 까는 초콜릿입니다.
그리고 짠! 여기에는 오늘 사온 거가 있어요. 여기 밥 먹는, 이걸 펴서 밥을 먹는데 여기 위에다가 달아놨어요. 얘 식탁도 약간 나무 같고 얘도 나무 같아서 잘 어울려요. 빰빰. 짠! 여기 <laughs> 귀염둥이 화분에도 해줬고, 얘는 사랑이를 위해 데려왔어요. 성장이 멈춘 우리 사랑이를 위한 촛불. 사랑이 크리스마스 선물이야. 트리, 트리. 거는데 정말 애먹었어요. 얘가 키우는 걸 하니까 뭐지? 이 가지에 막 잘못해서 잘못 걸릴까봐 얘 좀 뭐지? 애기 잎 같은 데 걸리고 그럴까봐 거는데 엄청 애먹었어요. 막 조금만 기울어져도 엄청 걱정하고. 어쨌든 예쁘죠? 여기 천사. 얘도 저희 방 벽이 다 하얀색이라 달 데 없어서 고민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짠! <laughs> 이렇게 오늘 저의 방 꾸미기 끝났어요. 예. 이제 저는 씻고 잘 겁니다. 안녕.